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를 주로 믿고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날이 나날이 더 풍성한 은혜를 받고자 이 첫 시간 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리오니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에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 주의 은혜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주님, 말씀이 육신이 되신 주께서 오늘도 이 첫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성령이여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깊이 깨달아 알고 그 말씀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아멘.
창세기 사 장은 인류 최초의 살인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한 인간이 짓는 범죄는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그 죄의 극치가 바로 살인입니다. 야고보 기자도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실제 선악과를 따먹으려는 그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았고 그 죄를 가진 아담과 하와의 후손에서 결국 이렇게 형제를 죽이게 되는 끔찍한 일이 일어났음을 우리가 창세기 사 장을 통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의 범죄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징계가 가인에게 주어집니다. 먼저 아담의 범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담 때에는 범죄함으로 인해서 땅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저주받은 땅을 평생 갈아엎는 수고를 해야 소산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인한 가인에 대해서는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는 아담으로 인해 땅이 저주를 받았는데 가인이 살인을 하게 되니까 가인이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땅을 갈아도 소산을 얻지 못할 뿐 아니라 그 땅에서 이제 살 수가 없어서 유리방황하는 자가 되고 맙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에서 깊게 살펴보아야 될 것은 이 무서운 죄의 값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극치라 할 수 있는 이 살인을 저지른 가인, 이 무서운 죄값을 치러야 될 가인, 생명을 죽였으니 당연히 생명으로 값을 치러야 될 이 가인을 어떻게 대하고 계시는가, 그 하나님을 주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인이라는 죄의 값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다 아시기 때문에 가인을 미리 막고 계십니다. 하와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을 때는 하나님이 죄짓지 않도록 미리 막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가인에게는 범죄하기 전에 가인의 마음에 가눌 수 없는 이 분노가 가득 차 있는 걸 아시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아담과 하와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셨을 때와 똑같이 가인이 왜 분하고 안색이 변했는지 하나님이 다 아시지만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가인이 그에 대해서 아무런 답을 하지 않자 하나님이 또 물으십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인이 낯을 들지 않고 안색이 변한 채로 그대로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빨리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그 분노의 마음을 가라앉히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인이 왜 그렇게 자기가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지까지 친절히 알려주셨습니다. 어제 나눈 말씀대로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나 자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죄가 너를 원하니까 그 죄를 빨리 다스려라 라고 말씀해 주시기까지 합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다 설명해 주고 왜 그런지까지 알려주시고 죄를 지을 걸 미리 이렇게 막으시면서 말씀해 주신 경우가 성경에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가인은 가서 아벨을 죽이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시고 또 주셨는데 가인은 그냥 가서 아벨을 죽이고 말죠. 이 정도까지 했으면 저 같으면 그냥 심판하고 징계하고 끝낼 것 같은데 하나님은 또 회개의 기회를 가인에게 주십니다. 구 절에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아벨이 죽은 것을 다 아시는데 또 가인에게 물으십니다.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너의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그런데 가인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역정을 내면서 화를 내면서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한 번 더 물으시면서 가인이 회개하기를 바라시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성경에 이렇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신 질문들이 여러 군데 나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대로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오늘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하신 질문을 저와 여러분이 깊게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형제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실 때 나는 형제를 잘 돌보고 있는가, 형제와 사랑을 잘 나누고 있는가, 막힌 남은 없는가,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 행동하고 있는 것이 선을 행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가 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물음 앞에.
가인에게 이렇게 하나님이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또 물으시고 또 물으시면서 기회를 주시고 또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데 가인이 회개를 잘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제 살인이라는 죄의 값을 어떻게 치르게 되는지를 또 소상히 알려주십니다. 그러자 그제서야 가인이 깨닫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인데요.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짐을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가인도 알고 있는 것이죠. 이 살인, 특히 형제를 살인한 죄의 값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가인의 고백은 사실입니다. 죄를 지고, 지고, 짓고 나서 그 죄의 짐을 스스로 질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조그마한 죄의 짐도 사실 인간은 절, 지고 그것을 감당할 수가 없는데, 그런데 살인한 죄값을, 그것도 형제를 살인한 죄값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살인한 자는 반드시 그 생명을 자기 생명으로 갚으리라 라고 율법이 말씀합니다. 지금도 살인죄에 대해서는 거의 모든 나라가 사형 언도를 내립니다. 그래서 가인도 형제를 죽인 자신이 죄의 낙인이 찍혀서 유리방황하는 자가 되면 만나는 자마다 자기를 죽여서 생명값을 치르게 할 것이 너무나 두렵고 감당하기 어렵다라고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가인 앞에 있는 하나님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미리 다 알려주고 회개할 기회도 주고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는지도 알려주고 그 죄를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지도 알려주고 그랬는데도 죄를 지었으니 회개할 기회를 또 주고 또 주었는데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죄값은 안 된다, 더 이상 물릴 수 없다, 네가 치러야 된다, 이럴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십오 절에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이 하나님, 예, 죄값이 너무 무겁습니다. 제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유리방황하게 되면 모든 사람이 살인자의 낙인을 찍고 저를 그 생명값을 찾으려고 죽이려 할 것입니다. 하나님 너무 두렵고 너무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라고 엎드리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이 그렇지 아니하다.
그 죄값을 그렇게 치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한다라는 것이죠. 너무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분명히 죄의 값을 치러야 되는데, 그리고 사망으로 치러야 되는데 그 죽음을 면하게 해주시고 아예 표까지 주십니다. 죽어 마땅한 죄인이 죽임당하지 않도록 아예 표까지 주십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 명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두고 맹세하시면서까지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악인이 죽는 걸 기뻐하는 존재가 하나님이 아니다. 그 악인도 돌이켜 떠나 사는 걸 나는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다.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임에서 면함받도록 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 죄짓기 전부터 몇 번이나 돌이키라고 몇 번이나 찾아와 회개할 기회를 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 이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하나님을 대하면, 하나님의 이 마음을 모르고 오늘 말씀을 대하면 저와 여러분도 어쩌면 가인처럼 되고 말지 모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정말 여기를 읽으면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처참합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고 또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그렇지 아니하다까지 얘기해 주셨는데 가인이 스스로 여호와 앞을 떠납니다. 여호와 앞을 떠날 뿐만 아니라 아예 성벽을 쌓아서 자기를 방어하고 철벽을 쌓습니다. 스스로 하나님 앞을 떠나버립니다. 가인이 죄를 탕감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발 죄값인 사망으로 죽지 않고 돌이켜 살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와 함께하기 너무나 너무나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사망이 아니라 오히려 영생 얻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인은 전혀 헤아리지 않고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죄값이 너무 무거우니까 그 죄값을 어떻게 하면 벗어버릴까, 탕감받아버릴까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죄값이 다 지워지게 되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선언을 듣고 표까지 받게 되니까 이제 하나님과 더 이상 볼 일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놓친다면 사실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것도 어쩌면 거의 헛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회개하고 용서받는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얼마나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과 함께하기 원하시는지, 얼마나 영생을 얻고 누리기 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고 누리기 원하시는지 하나도 모른 채 가인과 같은 삶을 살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스스로 떠나 오히려 자기가 성을 쌓고 거기에 갇힌 삶을 살아가는 것이 가인의 모습이라고 성경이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오늘도 어쩌면 저와 여러분이 죄 지으면서 살아갈 것까지 다 아시고, 오늘 이렇게 첫 시간부터 저와 여러분을 생명의 말씀으로 채우시면서 그 죄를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물으시는 그 질문을 깊이 마음에 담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깊게 깊게 담고 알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죽어 마땅한 나를 대신해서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기꺼이 내어주시기까지 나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 깊은 곳에 가득 담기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전히 넘어지고 여전히 쓰러지고 스스로 정죄하고 스스로 성을 쌓아서 나를 가둔 채 자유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렇지 아니하다, 그렇지 아니하다 말씀하시며 오늘도 내게 찾아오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 복된 삶을 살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가인처럼 죄를 다스릴 줄도 모르고, 가인처럼 회개할 줄도 모르고, 가인처럼 무거운 죄의 값을 그저 벗어버리기만 원하며 값싼 용서와 값싼 탕감받기만을 원하는 우리의 모습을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지 말씀하시고 또 말씀해도 계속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범죄하고 넘어지고 쓰러져 곤고한 삶의 짐을 다 홀로 걸머지고 피곤하고 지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런 우리를 붙드시고 말씀하시고 보다 보다 못하여 당신의 그 답답한 마음을 저 십자가에 다 터트려 버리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도 깊이 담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내 아버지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내가 믿고 고백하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하나님 오늘도 때마다 일마다 순간마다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나를 채워 나의 아픔과 상처와 나의 짐과 나의 죄짐을 다 벗기게 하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어디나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의 삶에, 우리의 일터에 우리가 오늘 살아가고 만나고 대화하고 또 문제를 처리해야 되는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주께서 그렇게 찾아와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그렇지 아니하다 말씀하시며 죄의 값을 치르지 않게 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누리며 하나님 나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주께서 동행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모든 죄짐을 대신 담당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하나님의 품에 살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기가 쉬운 우리들을 붙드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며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아 그 사랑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한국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과 세계 만방에 오늘도 이 놀라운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